예, 반갑습니다. 저 한국노총 정책실장 유정엽입니다. 예, 먼저 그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는 이 법안을 성안하기 위해서 노사정이 모여갖고 토론한 당사자이기도 해서 사실 공청회가 왜 필요한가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는데, 여기 말씀을 들어보고 또 저희가 그 새롭게 사회적 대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서 이러한 알림의 장소 그리고 의의를 생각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는 지금 대선 공약에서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한국형 사회적 대화를 만들겠다, 대화기구를 만들어서 노동 존중 기본계획을 만들겠다 하셨습니다. 네, 노동 존중 기본계획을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저희가 작년 9월 26일 날 저희 한국노총 김주영 위원장님께서 사회적 대화 기구의 새로운 재개를 이게 주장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기자회견을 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셨던 것은 새로운 사회적 대화의 재개를 위해서는 반드시 노사정 간의 신뢰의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 정부에서 그동안 사회적 대화 기구에 대한 그만큼 신뢰가 좀 무너진 상태에 있었고 이 정부 정책의 들러리로 세우려 했다는 그 노사정의 불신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난 노사정위원회가 재작년 한국노총의 탈퇴로 사실상 이제 기능을 상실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이러한 것이 제대로 재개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노사정 신뢰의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렵사리 금년 1월 31일 날 노사정 대표자회의가 출범을 하고 새로운 노사정 대화 채널을 재개하기 위한 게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박명준 박사님께서 발표해 주신 주요 골자의 내용들이 어렵사리 이 노사정 6 주체들이 모여서 의견을 모은 사항들입니다. 그 양대노총 그리고 그 경총, 대한상의 그리고 노동부와 노사정위원회가 굉장히 오랜 대화를 실무협의를 진행했고 오랜 대화와 인내의 노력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지금 현 체제가 노사정 대표자회의라는 체제가 이미 사회적 대화의 체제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새로운 사회적 대화로 가기 위해서 노사정 모두가 지금 낡은 체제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회적 대화 기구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어떤 노사정 모두가 광야에서 게르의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좀 저희 제 토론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광야에서 생활한다는 것은 어떻게 다른 측면에서 보면 노사정 모두가 지금 새로운 사회적 논의를 진행하고 합의를 해 나가기 위한 내공을 쌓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다른 면에서 보면 새로운 빠른 새로운 사회적 대화 체계로 들어가서 본격적인 논의를 진행해야 될 시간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그렇다면 공은 현재 국회에 넘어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그 축사나 개회사에서 5월 내에 여야 합의로 환노위를 통과시키겠다는 약속들을 해주셨는데, 조속하게 법안이 입법화되어서 논의를 본격화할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정치권에서 노사정 대화에 강력한 좀 힘을 실어 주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그 새로운 사회적 대화 기구를 개편한 것에 대한 의의를 저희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몇 가지, 한 네 가지로 좀 저희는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회적 대화, 사회적 경제사회 주체로서의 노사정이 그 주체성과 노사의 그 사회적 대화의 주도성을 좀 법안에 명확히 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의제의 폭을 그동안 뭐 여러 폭을 넓혀왔지만 노동복지 중심에서 이제 교육, 주택, 조세, 사회 안전망의 문제까지 그 의제의 폭을 넓히고 우리 사회 주체들이 이런 노사 문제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문제를 함께 풀어가야 되겠다는 공감대를 이루어 나가겠다는 의지의 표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취약계층의 참여 확대를 이루고 취약계층별 위원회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청년, 여성, 비정규직, 중소, 소상공인을 비롯한 이 노사정위원회 참여의 폭을 넓혔다는 데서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산업별, 업종별 위원회를 상설화하면서 중층적인 사회적 대화 기반의 사회적 대화의 기반을 확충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그 전문가들이나 공익들과 그리고 사회 각층에서 제기되었던 노사정위원회 개편 방안을 반영되지 않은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반영한 개편 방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회적 대화 기구의 개편이나 법의 통과도 중요하지만 사실 앞으로 사회적 대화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 이 제도 개편을 위한 논의를 진행했을 때 여러 어려움이 있었던 것처럼 앞으로 사회적 대화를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더 많은 어려움과 난관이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모두의 제가 저희 김주영 위원장님께서 노사정 간의 신뢰의 프로세스를 만들어가는 것이 특히 새로운 사회적 대화의 개편에 있어 초반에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저희는 이 토론 마지막에서 제안했듯이 노사정 모두가 시급성을 강조하고 있고 또한 최근에 이제 2월 28일 날 법이 통과되어서 7월에 이 시행을 앞두고 있는 노동시간 단축과 이것이 이 한국 사회의 장시간 저임금 노동 구조를 개선하고 또 좋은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도록 하기 위한 논의를 신뢰 회복, 노사정 상호 필요성을 느끼면서 시급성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러한 공감대 속에서 먼저 진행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사회적 이 논의구가 개편되면서 지금 의제별 위원회가 준비되고 있고 또 각 업종별 위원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준비 과정 속에서도 노사정 대표자회의 차원에서 그리고 노사정 본회의 차원에서 좀 원포인트로 노동시간의 실노동시간 단축의 정착과 좋은 일자리 창출, 일자리 연대를 실현하기 위한 노사정 간의 시급한 논의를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